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또 이 주 만에 만나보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수업 시작하기 전에 피드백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진도 나갈 건데, 우선 숙제가 원래 두 개였어요. 아시죠? 하나는 상어가족이었고 또 하나는 피노키오. 근데 이제 피노키오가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그 뒷부분은 좀 생략하고 앞에 부분만 해서 보내도 된다고 선생님이 말을 했고요. 친구들이 숙제를 제출해준 친구들 보니까 상어가족은 많이 좀 낸 편이에요. 좀 어렵지 않았죠. 상어가족은 많이 냈는데 피노키오는 좀 어려운지 피노키오 숙제 제출을 한 친구들이 한 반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음. 방금 전까지 선생님 이메일을 확인을 했는데 어, 마지막으로 보내준 친구가 세연이었던 것 같고, 음, 다른 친구들은 아직 안 보내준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상어가족 보내준 친구들 보니까 대체적으로 잘했어요. 파샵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지. 여러분 C플랫을 요렇게 하는 건데, C플랫을, 아, 요렇게 C플랫 C가 요거고 C플랫은 요렇게 하는 건데 C플랫을 요렇게 한 친구들이 몇 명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니고 네 번째 손가락, 사 번 손가락 요거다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요건데 파샵이니까 솔플랫, 파샵도 요렇게, 어, 요게 아니라 요거. 음. 그래서 요게 조금 헷갈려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상어가족도 내기 전에, 어, 저번 시간이 뭐였죠? 솜사탕, 아, 솜사탕 맞나요? 그쵸? 선생님 솜사탕 숙제를 해줬는데 그거를 이제 뒤늦게 낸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솜사탕이랑 같이 낸다거나 상어가족을 뭐 이런 친구도 있었는데, 상어, 솜사탕에서는 C플랫이었으니까 C플랫은 요겁니다. 몇 명, 한 명이 아니야. 한 두 명인가 몇 명 요렇게 한 친구가 있었어요. C플랫 요거 아니고 요거 아셨죠? 어, 그리고 어, 솔 플랫, 샵, 파샵, 파샵은 솔 플랫 같은 말이라는 거. 어, 이명동음, 이름은 같은, 다른데 음은 똑같은 음이에요. 파의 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솔에서 플랫이 될 수도 있는. 음, 딴 이름 한 소리라는 걸 고, 어, 이제 오늘은 변화음을 나갈 건데 일단 이 C플랫 파샵을 잘 이어, 기억하고 있어야 더 따라오기가 쉬울 거예요. 음, 그래서 피드백은 선생님 영상을 보여줄까 했는데 상어가족은 대체적으로 다 비슷하게 잘했어요. 근데 리듬을 틀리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 리듬. 음, 이 노래를 잘 모르는지 리듬이 중요하죠. 모든 노래에. 이 상어가족 한번 보면, 자, 보세요. 일단 박자로 가볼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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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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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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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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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레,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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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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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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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그냥 솔이니까 아무렇게나 내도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친구들은 이제 앞으로 연주할 때 노래 가사가 있거나 하면 가사를 먼저 아기 상어 뚜두루뚜루 귀여운 이렇게 불러보고 어, 개 이름으로 한번 불러보고 하면 박자가 갑자기 바뀌진 않을 거예요. 노래를 잘 모를 땐 노래를 들어보시고 선생님이 숙제 내준 숙제용으로 선생님도 연주 올렸잖아요. 그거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잘 하셨고 파샵은 여러분이 대, 대체적으로 어, 숙제를 보내준 친구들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잘하셨고 우리 복습 그냥 간단하게 상어가족 위에 세 줄만 할게요. 왜냐면 밑에 두 줄은 할머니 할아버지에서 두두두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 두두두두 뭐 이렇게 바뀌어서 선생님이 그냥 두 줄 혹은 세 줄만 해서 보내세요 했더니 어, 대체적으로 다 잘했습니다. 파샵 어렵지 않게. 그럼 상어가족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악기 잡아보시고 잡으셨죠? 자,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갔다가 내려왔다가 시작할게요. 준비하시고 낮은 도부터 여러분 시작. 되셨죠? 좋습니다. 그러면 아기상어 한번 해볼게요. 같이. 잡고 첫음 잡으시고 반복. 아셨죠, 여러분? 어, 요렇게만 오늘은 복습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파샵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해서 파샵은 어렵지 않게 잘 하셨고요. 조금 문제가 됐던 친구들은 tonguing, 음, 몇 명, 많이는 아니, 몇 명이 tonguing이 잘 안 돼서 흐흐흐흐흐흐흐흐 이렇게 아시죠? 후후후 연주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후후가 아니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이렇게 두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두두를 해서 음이 끊기는 게 좀 들리도록 그것만 해주면 네, 상어가족은 넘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노키오도 보내준 친구들은 잘 받았고 어, 피노키오는 복습으로 하기에는 어, 친구들이 좀 속도가 빠른지 느리게 한 친구들이 많아요. 물론 다 한 친구도 있고 심지어 상어가족은 <laughs> 변화음 안 알려줬는데도 밑에까지 다 해서 보내준 친구도 있더라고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고, 음, 오늘은 이제 그 변화음 모든 음들을 다 배워볼 거예요. 어, 바로 다음 영상에서 선생님이랑 이제 나머지 반음계, 음, 반음 반음 그 온음계 사이에 있는 반음 반음들을 오카리나로 다 낼 수 있거든요. 그 사이에 있는 음들을, 그 음들을 어떻게 내는지 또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